때로
때때로 넌 느끼는데 어떻게 느껴?
화나게
환하게 느낄지 모르죠. feel 다음에 형용사 보어. 뭐 할 때? 네가 어, 일어날 때.
일어날
갑자기 일어날 때죠. 뭐로부터?
악몽.
악몽으로부터. 그럼 너는 항상 let out. 안도의 한숨을 let out.
쉬다.
어, 내쉴 수 있는 거죠. No matter how 하면 no matter 의문사는 뭐뭐일지라도지. 아무리 꿈이 무서웠을지라도 최소한 너는 깨어난 거죠. 근데 어떻게 깨어난 거야?
안전한.
이것도 보어자리죠. 안전하고 사운드한 상태로 깨어난 거죠. 이 사운드 형용사로 쓰였거든요. 너 자신의 집에서 사운드하게 깨어난 거지. 사운드가 형용사 쓰는 뜻이 뭐죠? 사운드? 어, 보십시오. 네, 사운드가 뭐로 쓰였죠? 온전한, 안전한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온전한 상태로 깨어난 거지. 너는 돌아갈 수 있죠. 뭐로 돌아갈 수 있어?
자러.
잠으로 돌아갈 수 있죠. 왜냐하면 너가 알기 때문이죠. 근데 뭘 알기 때문이야? 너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지. 어디에? 코너 돌아서. 어디, 어디서? 그들 자신의 침대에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바로 옆에 자, 자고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너의 집은 특별한 장소죠. 근데 어떤 장소? 네, 단수 꾸며주니까 S 붙은 거 조심하시고요. 너를 그리고 너의 가족을 보호하는 장소죠. 뭐로부터? 모든 거로부터. 불행히도 이것은 현실이 아니지. 어떤 현실? 모든 사람이 공유하는 현실이 아니죠.
동양.
that은 관계대명사라 생각할 수 있고요. everyone은 단수 취급하니까 S 붙어야 되겠죠. 네. 많은 사람들, 어떤 많은 사람들? 전 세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깨어나지 않죠. 어디서 깨어나지 않아? 부드럽고 편안한 침대에서 깨어나지 않죠. 대신에 그들의 눈은, 그들은 그들의 눈을 뜨는데, 그래서 눈을 뜨고 그리고 그 결과 보게 되는데, 더러운 바닥과 새는 지붕을 보게 되는 거죠. 네, 이 문제, 이 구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for long time이 중간에 껴들어갔고요. realize의 목적어가 that 이하거든요. 네, 나는 깨달았지 못했지, 오랫동안. 뭘 깨달았지 못했냐면, 어떤 것, I take for granted가 꾸며주는 거고요. 관계대명사 생략된 상태로. 내가 take for granted 하면 당연하게 여기다지. 내가 당연하게 여겼던 것이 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누군가의, 다른 누군가의 가장 커다란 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네, 깨닫지 못했던 거죠. 다시, 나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오랫동안. 내가 당연하게 여겼던 어떤 것이 다른 사람의 가장 커다란 꿈이 될 수 있다는 걸 깨닫지 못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해봅시다. 음, 네, 해볼까요?
어느 날 나는 배웠
어느 날, 어, 난 배웠죠. 뭐에 대해서? 프로그램에 대해서 배웠죠. 근데 어떤 프로그램?
필요로 자원봉사
필요했던 프로그램에 대해서 배웠죠. 자원봉사자들이 필요했던 게임 프로그램에 대해서 배웠죠.
간 가기 위하여
어. 네, 뭐, 뭐, 뭐 하기 위해서?
가기
아, 다시 다시. 꾸며주는 거네, 이건. 다른 세계의 다른 지역으로 갈 자원봉사가 필요한 프로그램을 배웠죠.
응.
근데 뭐 하기 위해서 하는 거야? 이게 뭐 하기 위하냐? 뭐 하기 위해서? 집을 만들기 위해서.
집을 진,
뭘 위한?
집, 가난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그지? 뭐 이외?
보는 것,
어, 그것에 대한 프레젠테이션 설명회를 본 이후에 나는 정말로 touched.
감동,
감동받았죠. 그 임무에 대해서 감동받았고 난 결정했죠. 뭐라 결정했어?
참여.
참여하기로 결정했죠. 다음 자원봉사 여행에 참여를 결정했죠. 그러나 나는 의심이 있었지.
나는,
그러나 그게 뭐냐면 나는 어떤 것도 몰랐지.
나는
뭐에 대해?
건설에 대해
건설에 대해 어떤 것도 몰랐고 우리는 단지 거기 있을 것이었죠.
우리는 거기 이 주 동안
이 주 동안만. 우리가 정말로 바꿀 수 있을까? 이 사람들의 삶을 바꿀 수 있을까? 뭐처럼?
발
이 설명회가 네, 제안하고 보여준 것처럼.
제한
과거 완료, 과거 전이니까 과거 완료 썼고 나는 곧 충분히 곧 네, 알게 될 것이었죠.
나는 예,
네, 계속 어, 자원봉사일과 나는 어, 만나, 이때 get to는 되다거든요.
자원봉사자와 만났
만나게 됐죠. 가족을 만나게 됐지. 근데 어떤 가족?
음 이사
어, 이사갈 가족이죠. 집으로. 근데 어떤 집으로?
지 지을
우리가 어, 짓게 될 집으로. 근데 어떤 날에? 우리가 캐, 인도의 이곳에 도착한 그 날에 만난 거죠. 가족인데 어떤 가족?
다섯 명 살고
어, 다섯 명의 가족이, 네, 얘를, 얘가 주어고요. 단수 취급에서 was로 썼네요. 살고 있었죠. 어디 살고 있었어?
하나의 방
아, 방 하나뿐인 오두막에 살고 있었죠. 가주어죠. 그것은 매우 분명했죠. that 이하가 분명했지. 뭐가 분명했어?
이 장소 크지 않다.
이 장소가 충분히 크지 않은 게 분명했죠. 뭐 할 만큼? 하우스 할 만큼. enough to 용법이고요. 그 다음에 이때 하우스가 to부정사로 쓰였으니까 동사로 봐야 되거든. 모든 가족 멤버를 하우스 할 만큼 크지 않았다는 얘기지. 하우스 한다는 말은 뭐지?
살만큼
어, 살게 할 만큼, 담, 네, 거주하게 할 만큼 충분히 크지 않았던 건 분명했죠. In addition to와 뭐뭐에 덧붙여서, 그거에 덧붙여 있었는데 뭐가 있었어? 모든 곳에
저
jar 단지가 있었지. 근데 뭐 하기 위해? 어, 물방울을 담기 위해, 잡기 위해서죠.
잡을
근데 어떤 물방울? 떨어지는 물방울이죠.
떨어져 지붕
뭐로부터? 지붕으로부터. 근데 지붕이 샌 거지. 모든 이런 단지들을 바닥에 놓고 hardly 부정어죠. 어떤 공간도 없었죠. 근데 어떤 공간?
앉을
어, 앉은 공간도 없었죠. Let alone은 뭐뭐는 말할 것도 없이, 그죠? 뭐는 말할 것도 없이, 눕는 건 말할 것도 없이.
눈 그것은
이 가주어, 그것은 충격적이었죠. 뭐 하는 게 충격적이었어?
보는데
보는 게 충격적이었죠. 뭘 보는 게?
어떻게 그들의
어떻게 그들이 살고 있는지를 보는 건 충격적이었죠. 그들을 만난 이후에 나는 느꼈는데 심지어 어떻게 느꼈어?
난 더
결심되어지게 느꼈죠. 뭐 하도록 결심했어?
짓기
짓겠다고. 그들에게 뭘 지어주겠다고?
아름다운
아름다운 집을 지어주겠다고 결심, 네, 되어진 걸 느낀 거죠.
네, 계속 들어가겠습니다. 아, 그냥 해볼까요? 음. 네, 있었습니다. 뭐가 있었어? 깨끗한 어, 하, 하늘, 맑은 하늘과 온도가 있었죠.
맑은 하늘 삼십 도 이상.
삼십 도 넘는 온도가 있었죠. 그 첫 번째 주에.
그 첫 번째 줄.
그죠?
그 태양 아래서 벽돌을 어, 콘크리트 콘크리트
타는 듯한 태양 아래서 우리는 벽돌과 벽돌을 날랐고, 네, 벽돌을 날랐고, 콘크리트를 섞었고, 구멍을 팠죠.
구멍을 파죠.
파이프를 위한 구멍을 낸 거죠.
우리는
우리는 네, 느리게 참여, 그러니까 take apart, 가족의 오두막을 해체해야만 했죠.
우리
뭐 하기 위해서? 더 많은 벽돌과 아더담의 복수, 다른 재료들을 얻기 위해서.
더 많은 벽돌과 다른 재료, 새로운 집, 매일 아침 와 이, 뭐
뭘 위한? 새로운 집을 위한. 매일 아침 가족과 그들의 이웃이 제공하곤 했죠. 아침 식사를 제공했지. 모든 사람에게.
모든
그리고 나서 모든 우리 자원봉사자, 커뮤니티 멤버, 가족 모두가 뭐 하기 시작했냐면 일하기 시작한 거죠.
우리 아, 일하기 시작했다.
네, 우리는 우드 뭐, 뭐, 뭐 하곤 했냐면 음식을, 음식과 이야기를 공유하곤 했죠.
우리는 음식을 음식을 공유하고
때때로. 그리고 뭐 했을 때? 오후가 왔을 때 우리 모두는 매우 지쳤고 sweaty, 땀 흘렸고, 그러나 우리는 행복했죠.
음, 지쳤고 땀 흘렸고 음, 행복했다.
네, 그 다음에 계속 또 다른 한 주 이후에 그 집은 완전, 마침내 완성되었죠.
그 다음 주 이후에 그 집은 완성되었다.
마지막 날에 우리는 파티를 가졌지.
나는 우리는 그 기념, 그 완, 새로운 집의 완성.
뭐 하기 위해서? 어, 기념하기 위해서. 뭘 기념하기 위해서? 완성, 새로운 집의, 집의 완성을 기념하기 위해서죠. 그것은 최고의 방법이었지.
그것은 최고의 방법.
뭐 하는 게, 뭐 하는 게, 끝내는 게. 근데 it은 아마 파티에 가는 걸 얘기하겠지?
그 믿을 수 없는 실험? 아니, 경험?
파티에 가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었죠. 끝내는. 그런, 어, such a 형용사 명사를 이렇게 해야 되고요.
그 경, 믿을 수 없는 경험?
그런 믿을 수 없는 경험을 끝내는 최고의 방법이었던 거죠.
저 혁명? 네.
전체 커뮤니티가 거기에 있었지. 그죠?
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춤추고 있었고 눈물을 흘리고 있죠.
어, 네. 그죠. 저 기쁨, 이거, 잊습니다.
있었죠. 기쁨에. 나는 결코 잊지 못할 것입니다. 모습을, 얼굴에 있는 모습을, 가족의 얼굴에 있는 모습이죠. 뭐 할 때? 그들이 네, 우리에게 네, 작별 인사를 할 때.
그들이 우리에게
그죠? 작별 인사를 했을 때. 네, 다음에 볼까요?
내가
내가 이 여행을 뭐하면 되돌아볼 때 나는 알죠. 이 이십오 조 가목적어고요. 보어구 진짜 목적어죠. 근데 뭘 아냐면 그것이 놀랍다는 거 알죠. 뭐가 놀라워? 그렇게 많은 다른 사람들이 함께 했다는 게 놀랍다는 거죠. 뭐 하기 위해?
십,
집을 만들기 위해. 가족을 위한. 근데 어떤 가족? 그들이 결코 만난 적이 없는 가족이죠.
안,
만일 우리들에게 있어서 그것은 첫 번째였죠. 근데 어떤 첫 번째였어? 우리가 집을 지었던 첫 번째였죠. 일은 힘들었지만 그러나 한 사람도 결코 stop ing 하는 거 못 하는 걸 멈추다죠. 뭘 멈추지 않았어? 웃는 걸 멈추지도 않았고, 그리고 뭐야, 심지어 뭐하, 뭐, 뭐 하지도 않았어?
음, 불,
어, 불평하지도 않았죠.
네, 나는 감사합니다. 뭐에 대해서? 우정에서 감사합니다. 내가 만들었던 우정이죠. 뭘 통해? 이 여행을 통해. 게다가 나는 배웠는데 너무나 많은 걸 배웠죠. 뭐로부터? 다른 자원봉사자들과 커뮤니티 멤버와 그리고 이 가족으로부터. 나는 생각했죠. that 이하를 생각했지. 뭐라고 생각했냐면 내가 거기에 있다고 생각했죠. 주기 위해서. 그러나 나는 너무나 많은 걸 받았죠. 보답으로. 이 경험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나에게 영감을 줬는데 뭐하러 영감을 줬어? 계속해서 짓겠다고, 집을 짓겠다는 거에 영감을 줬죠. 뭘 위해? 어, 다른 사람들을 위해. 나는 희망합니다. That, 뭘 희망하냐면 그것이 또한 독려하기를 희망합니다. 뭘 독려해? 나의 친구들과 가족 멤버들이 뭐 하는 걸? 도와줄 걸 독려하는 거죠. 어디서? 미래. 어, 빠진 거 없어요? 또, 또, 또 있나? 잠깐만. 네, 또, 또 남았네요. 네, 그냥 해봅시다.
비록 이주
어, 비록 이 주가 보여, 네, 뭐, 뭐처럼, 뭐처럼 보이지 않았어? 긴 시간처럼 보이지 않았을지라도 나는 기회를 가졌죠.
인간
근데 어떤 기회?
만든
새로운 친구를 만들 기회, 그리고 다른 문화에서 배울 기회, 그리고 자, 가장 중요한 건 할 기회죠. 다른 것, 어떤 것을 할 기회죠. 근데 어떤 것?
더 나은
관계대명사구, 붙었고, 목적어 다음에 보어죠. 만들 어떤 것이죠. 다른 사람의 삶을 어떻게 만들?
삶 더 좋게 나는 그
더 좋게 만들. 난, 나는 기쁘죠? 왜? 이 가족이 가지게 돼서 안전한 장소를 가지게 돼서 기쁘죠.
이들
어떤 장소?
그들이 그들의 머리
그들이, 네, 그들의 머리를 놓을 수 있는 장소죠. Lie는 자동사고요. Lay는 타동사죠. 머리를 놓을 수 있는 장소지. 나는 믿습니다. That 정도 믿죠. 뭐라고 믿냐면 모든 사람이 deserves, every 단수. 네.
오전은
Deserve는 뭐뭐 할 자격이 있다죠. 뭘 가질 만한 자격이 있어? Decent home. 어떤 집? Decent home이 뭐죠?
안전한
어, 적당하고 안락한 그 집을 가질 만한 자격이 있다고 믿죠. Right now, 바로 지금 여전히 있는데 많은 사람도 있지. 전 세계에 살 공간을 자리를 갖고 있지 않은 많은 사람이 있죠. 그것이 이유인데 어떤 이유야? 관계부사로 꾸며주고 있지? 보통 사람들 뭐 같은 나와 같은 보통 사람들이 네, 가, 거기로 가서 그리고 도와주는데 뭘 도와줘?
만한
네, 여기 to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들의 머리 위로 지붕을 놓는 걸 도와주기를 원하는 그 이유인 거죠.
지붕을 도.
그치?